안녕하세요. 선분입니다 오늘은 제조업체에서 사용하는 구호, 즉, 설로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7, 80년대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고 많이 사용했던 구호는 하면 된다가 아닐까 싶습니다. 새마을 운동과 더불어 뭉치면 살고 흩 터지면 죽는다 등 많은 구호와 함께 살아온지라 제게는 이런 구호들이 그다지 어색하지는 않습니다. 저희 회사도 회의 전에 간단한 구호를 외치고 미팅을 시작합니다. 제조업체답게, 결과 중시, 목표 달성이라고 진부한 슬로건을 정했습니다. 돈랍 뱅싱 삼칸 빠오마이 라오똥 반루. 중요한 것은 결과이다. 목표는 달성해야 한다. 즉, 결과 중시, 목표 달성이라는 뜻입니다. 좀 군대스러운 느낌이긴 하지만, 자주 사용하면 세뇌가 돼서 음악처럼 들릴줄도 모르겠네요. 본폰락 여기서 폰은 결과 라는 뜻입니다. 결과는 영어로 result 그런데 태국식 발음으로는 리사우 라고 합니다. 영어 원음이 들었을 때 언어 발음을 더 정확하다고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Result와 result 와 리사우, 콩글리시와탱글리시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본디라고 하면 좋은 결과, 반대말로 본 라이 하면 나쁜 결과, 그리고 본한 하면 업적, 성과, 그리고 본감라이 하면 은 이윤, 이익, 본 프라이옷 하면 은 유익, 그리고 본 스타이 하면 최종 결과, 결국 이런 뜻도 되겠네요. 그리고 본마이, 폴라마이 하면 과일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뺀은 비동사로서 멋이다 그리고 싱은 물건, 종류 것. 그러니까 뺀싱 하면 무엇이다. 쌈칸 하면 중요하다. 뺀싱 쌈칸 하면 중요한 것이다. 그리고 그래서 합쳐서 본랍 뺀싱 쌈칸 하면 중요한 것은 결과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빠오마이 하면은 목표, 목적, 대상이 됩니다. 라오는 우리 그리고 똥은 해야만 한다. 해야 한다. 발루 하면은 달성하다, 도달하다. 그래서 라오똥 발루 하면 우리는 반드시 도달해야 된다. 어디에요 빠오마이 목표에 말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빠오마이 라오똥 발루 하면은 목표는 달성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같은 한 두개 서 본산 집게니까 이 시점을 좀 다르게 보면서 얘를 가리키는 것도 훈이 돼서 집니다. 둘이 그래요. 지는 좀 좋아합니까? 좋아해. 지는 그래야지가 다른 일을 좀 하는데 음. 맨날 저. 그러니까 이게 이 라인 레이아웃 바꾸면서 그좀 일도 이렇게 효율적으로 바뀌고. 맞습니다. 쓸데없이 네, 네. 아들이 왔다 갔다 하고 네. 머리만 아픈 거야. 요 네. 그리고 지원을 해주는데도. 네. 뭔도 효과도 발생이 안 되고 네. 그래서 양 많은 것들은 다돼 가지고 네, 양 많은 거 서로 저 것들이 못 받더라도 서로 공개하고 쓰라상 쓰 많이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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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 레오 뉴 레오 7001이네 오늘 uh. 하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oh, um. 7 0운고거운 즐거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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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운 즐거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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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ร้เข้าใจไหมไม่เข้าใจครับเพาไอะครับเข้าใจไหมรู้ว่าเดียบบัตรสุกิลาบัรเซอสัวสโลแกนของบริษัทคืออะไรครับผลลั์เป็นสิ่งสำคัญเป้าหมมยต้องบรรลุป้หมายเป้าหมายเราต้องบรรลุโอเคผลพูดด้วยเขียนด้วยผลลับธ์เป็นสิ่งเป็นสิ่ง สามขั้นหมายเป้าหมายเราเราต้องต้องบรรลรบรลุโอเคช่วยอธิบายให้หน่อยครับคืออะไรครับคือสิ่งที่เราจะกระทำโอเคโอเคเป็นสิ่งที่เรามุ่งมั่นที่ว่าจะต้องทำนะครับผลลัพธ์เป็นภาษาอังกฤษอะไรครับร r e เ u ว t โอเค เป้าหมายคืออะไร t a r าร์เป็น้าหมายเราต้องรับโอเควันนี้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ครับสวัสดีครับโโลแกนนะครับสโลแกนบริษัทผลลัพธ์เป็นสิ่งสำคัญเป้าหมายเราต้องบรรลุขอบคุณครับครับ